안녕하세요. 생생하게 영상으로 꿀팁을 드리는 TR마스터 이성화 인사드립니다. 자, 오늘은 노화의 근본 원인을 직접 관리해주는 갈바닉 아시죠? 그 중에서도 이 바디 갈바닉에 대해서 좀 공유를 해드리려고 합니다. 이 에이지락 바디는 여러분들 고민되시는 팔뚝과 복부, 엉덩이, 허벅지, 종아리 등등 지방과 셀룰라이트를 감소를 시키는 효과가 있고요. 그리고 피부를 부드럽고 보다 매끄럽고 탄력 있게 만들어줍니다. 페이스 갈바닉으로 림프에 대해서는 좀 많이 아시죠? 림프는 몸속에 노폐물을 회수하는 역할을 하는 흐름이 좋으면 신진대사가 활발해지고 부종이나 셀룰라이트가 생성이 효율적으로 해줘서 몸속에 있는 노폐물을, 즉 이제 셀룰라이트들을 이제 제거를 해주고 정리를 해주고 더 많은 영양 성분을 세포 속으로 깊숙이 넣어주는 역할을 해서 피부가 젊고 빛나게 해주는 복부를 관리하는 방법을 알려드릴 건데요.
림프 흐름이 부종이 안 돼서.
복부만 문질러서 안 돼요. 보세요. 이 엉덩이 부분, 뒤에 엉덩이 부분 있죠? 여기에 원을 그리듯이 돌려주시고요. 그리고 옆면을 돌려주세요. 그 다음에 아래로 서혜부 앞쪽으로 배출을 시켜주신 다음에 복부를 쭉 끌어당겨 주시면 복부가 잘 빠집니다. 흉곽이 엉덩이부터 서혜부 쪽으로 끌어당겨 주시는 거예요. 방법 아셨죠? 지금은 이제 팔뚝살, 이제 견갑골 부분을 하는 방법을 알려드릴 건데, 팔뚝 운동하기 귀찮으시죠? 팔 운동 힘들잖아요. 이제 팔 운동 대신에 팔뚝살을 제거하는 효과적인 방법을 알려드릴게요. 짜서 팔을 목 뒤로 편하게 잡아주시고 팔꿈치부터 만져보면은 물컹하게 잡히는 부분이 있거든요. 애가라는 곳인데 여기를 순환을 시켜주시면 되세요. 쭉쭉 옆 라인도 올려주시고, 그럼 옆에 이제 가슴 라인도 이뻐지게 리프팅을 시켜주거든요. 그리고 얼굴이 갸름해지고 싶으신 분들은 이 삼각근 부분을 잘 끌어당겨 주시면 되십니다. 어렵지 않죠? 여기까지 바디 갈바닉에 대한 좀 팁들을 나눠드렸고요. 여러 가지 발끝부터 발 관리하는 것도 있고 방법들 이제 유튜브를 쳐보시면은 많이 배우실 수 있으세요. 그래서 더욱더 건강하고 슬림한 그런 바디라인을 만드시는 회원님들 되시길 바랄게요. 안녕.